그 얼빵한 표정이 귀엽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도 조심해. 얼굴 믿고 까불면 혼쭐 날 테니까. <laughs> 날 고용하고 싶단 말이지? 좋아. 그 귀여운 얼굴 봐서 내가 힘 좀 써줄게. 물론 기념사진 한 장 같이 찍는 조건으로. 상대도 안 되는 허접들이 달려드네. 개웃겨 진짜. 허접들 사이에 파묻힌 나. 한 장 찰칵. 발목 잡을 거면 미리 말해. 무인도에 버려버리게. 가끔은 쓰레기들도 재활용이 되지. 나 A급 카운터야. 무슨 뜻인지 알지? 거기 얌전히 있어. 오, 잘 버티네. 그래! 핫! 빠샤! A급 카운터가 호구로 보이냐? 촤! 어, 잠깐. 이게 아닌데. 작살내줄게. 하! 빠샤! 한입거리 허접들이 까불긴. 약하다 약해. 너네들은 구경이나 하고 있어. 내가 이런 꼴을...